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 이사야서 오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은 여호와의 기구를 만지는 자들입니다. 여호, 오늘 말씀 속에서 여호와의 기구를 만지는 자들이라는 말씀은, 만진다라는 말은 결국은 그 뭐야 관리한다라는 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만진다라는 것은 어, 여호와의 말씀 속에서 여호와의 기구를 맨다, 만진, 어, 매는 자들이여라는 것은, 맨다라는 것은 감당한다라는 거잖아요. 여호와의 기구를 감당한다는 건데, 이 감당하는 자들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럼 결국은 그 물론 이제 이 그 뭐죠? 지금 어 구약에서는 기구를 매는 자는 뭡니까? 세계복음화. 그리고 여호와의 복음이 가는 방향, 기구를 맨다라는 것은 뭐죠? 이동한다라는 거잖아요. 이동하는 자, 이동하는 데에 쓰임받는 자예요. 여호와의 기구가 이동하는 데 쓰임받는 자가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강단 말씀 이번 주죠. 안테나죠. 이 움직이잖아요. 이쪽에 있던 메시지가 저쪽으로 전파되어지는 거잖아요. 이 부분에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예수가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고백되어지고 영접되어진 하나님의 자녀는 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죠. 더군다나 어, 전도와 선교를 놓고 기도하는 자는 더욱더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죠. 안테나 된 자죠. 그러면 그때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께서, 아니 하나님 말씀 중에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거기가 어디일까요? 어두운 곳이겠죠. 어두운 곳에서 기, 어, 기이한 기이한 빛으로 나오게 하는 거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말씀하고 맞죠? 거의 이제 일맥상통한데 어두운 곳에서 나오라는 거죠. 기이한 빛으로 불러내신 거예요. 그러면 기이한 빛으로 불러내신 것은 우리를 뭐예요? 구원케 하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는 거죠. 아름다운 덕이 선포되어지는 것은 안테나의 역할이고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동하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어디에서? 어두운 데서, 운명에게서, 사단에게서. 또 뭐냐면 구원받은 자는 어쨌든 사단의 주권에서는 벗어났잖아요. 그런데 그 사단은 계속 어두움의 미혹, 물론 광명의 천사고 어둡다고만 볼 수도 없죠. 사실은 더 즐겁고 뭔가 더 재미가 있고 뭔가 더 희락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미혹을 준단 말이에요. 근데 알고 보면 본체는 뭐예요? 어두운 거죠. 거기서 떠나고 부정한 것을, 부정한 것이 뭡니까? 사단의 미혹이라고 볼 수 있겠죠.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스스로 정결하게. 우리가 그 완전한 정결함이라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지 않으면 완전한 정결함은 없지만 우리가 늘 정결하고자 할 때, 늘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정결하고자 할 때, 어, 우리가 정결하다고 말할 수 있죠.
와, 그 정결, 영적 정결함이 이미 과거형이지만 과거형이고 정결하죠. 근데 우리가 삶 속에서의 정결함이라는 것은 늘 정결하고자 하는 것, 그게 정결함이죠. 이 삶 속에서 이 광야에서는 완전한 정결, 난 정결해 이런 말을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라는 이 말씀은 계속 정결하고자 하라는 거죠. 계속 정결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가 은혜를 계속 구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 속에 답을 찾는 것이, 복음 안에 들어가려고 더욱더 헤엄치는 거, 영적 헤엄쳐. 이 자체가 뭐예요? 정결하게 하려고 하는 거. 이걸 멈추면 뭐죠? 멈추는 순간 우리는 정결하지 않은 거예요. 구원받은 자도 삶 속에서는 이, 이 은혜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와 말씀과 예배와 찬양을 멈추면 정결하지 않은 거죠. 자, 그래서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또 하나는 뭐냐면 스스로 정결한가에 대한 질문이 계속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 주셨냐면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 이렇게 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도 행하시고 너희 뒤에서도 호위하시면서 너희가 황급히 막 나다니고 도망다니지 아니하고 뭐예요? 어, 보호받는 자, 하나님이 지키시는 자, 어, with와 어, 임마누엘, oneness의 인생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뭐 할지라도 우리 황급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언제요? 스스로 정결하고자 할 때, 그리스도의 은혜를 항상 구할 때, 우리가 정결하고자 하지 않을 때 정결하지 않다라는 것을 인정할 때, 그러면서 늘 정결하고자 이십사 시, 이십사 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도 뭐예요? 스스로 정결하고자. 이 부분을 놓고 우리가 이십사 시 그리스도를 누려야 할 이유는 어, 스스로 정결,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로서 스스로 정결하고자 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요? 그때, 그때 뭐예요? 하나님이 앞에서 행하시고 뒤에서 호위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십사 시 기도에 어, 고자 할 때 하나님은 앞에서 인도하시고 뒤에서, 앞에서 행하시고 뒤에서 호위하시는 이십사 시 어, 기도의 이유가 되겠죠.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은 그럼 뭐예요? 이십사 시 기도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이죠. 이십사 시 그리스도 누리는 기도가 되어지면 어, 여호와께서 앞에서 행하시고 뒤에서 호위하시겠다고 말씀을 주신 겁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하루 동안 어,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 안테나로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이십사 시 누리는 스스로 정결하게 하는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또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정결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아버지 앞에서 행하시며 뒤에서 호위하시는, 우리가 어떤 문제와 사건 앞에서도 우리가 황급하지 않고 도망치듯 어, 도망가지 않아도 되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with 임마누엘 oneness를 누리는 삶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의 호위하심이 증거로 나타나는 어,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이 각인되어지는 하루가 되어지고 증거를 보여주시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아버지 어, 기도합니다. 아버지 전성도에 가는 현장과 전성도에 만나지는 현장과 경제 현장에 아버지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어떤 사단의 미혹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미혹당하지 않도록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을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치겠습니다.